나이스스탁 이 대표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또다시 제가 일을 내고야 말았습니다. 제 문자 받고 종목 매수하셨던 분들 국전약품 18%, 핑거 9%, 아모센스 7%, 오비고 8%, 테콘 RF 제약까지 폭등 수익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저만 따라오시면은 단기간 폭등 수익 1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내 계좌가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 내 계좌 바로바로 복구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저점에서 이슈가 있는 종목을 제대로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늘 옷 색깔도 그린 색깔로 좀 맞춰왔는데요. 왜냐? 최근까지 가장 트렌드, 유럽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트렌드가 뭐냐면 바로 그린입니다. 그린. 그래서 지금 친환경, 신재생 관련한 에너지 쪽이 가장 강력한 매수 신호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관련한 산업들을 적극적으로 공략하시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종목, 혼자 매수하면 더 날아가는 오늘의 금고 종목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이요, 현대차, 기아차의 최대 협력사로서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인버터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제는요, 내연기관 차량에서 전기차로 계속적으로 시대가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여러분들도 큰 수익, 10,000%, 20,000% 이런 여러분들 인생의 역대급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탈탄소를 서두르는 미국과 유럽이라고 합니다. 지금 2차전지 관련, 지금 2차전지 플러스 2차전지에서 전방산업은 바로 전기차입니다. 여러분들 전기차 신재생에너지를 여러분들도 적극 공략을 하셔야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저점입니다. 누구도 쳐다보지 않는 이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매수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를 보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보시면은 우상향 추세에서 아직 급등 추세가 아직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기 원하시면은 급등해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흐름이 아직 안 나온 상황, 급등 추세가 아직 안 나온 상황, 하지만 우상향 추세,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적극적으로 매수를 가담하고 있는 이런 우상향 추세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꾸준한 수익 그리고 폭등 수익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이 종목 시가총액 1,000억 원대 이하입니다. 만약에 레벨업이 가능했을 경우에 최소 5배까지도 가능한 이 종목이고요. 지금 이러한 종목들 너무나 시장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점에서 모아갈 수 있는 종목은 이 종목 딱 하나입니다. 누구나 매수한 종목이 아닌 나만 매수한 금고 종목, 메가트렌드 전기차로 제대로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역전계좌 만들어 드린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